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하고.
양주시티!
화이팅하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페이크를 할게. 페이크.
이쪽 이렇게 해요?
이야, 이야. 봐봐. 이야.
가만히 막지 마, 막지 마.
나와, 나와. 아, 드디어 넣었다. 안녕하세요. SGS 매니저가 간다. 오늘의 매니저 한주희입니다. 제가 오늘 만나볼 팀은요, 대회에만 나가면 성적을 내는 유소년 축구계 바이에른 뮌헨 양주CITY FC입니다. 팀이든 선수 개인이든 대회에만 나가면 순위권에 이름을 올린다고 하니까요. 과연 이 팀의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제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양주CITY FC가 이렇게 성장을 한 데는 감독님만의 특별한 지도 철학이 있다고 합니다. 젊으신 감독님이지만 과연 어떤 지도 철학을 갖고 계실지, 그리고 이렇게 성적을 잘 내는 이유는 또 무엇인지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양주시티가 이렇게 FC 네, 양주CITY FC 김승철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감독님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양주CITY FC 축구클럽 감독 김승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분위기도 조금 풀 겸 간단하게 제가 밸런스 게임 세 가지 정도 질문을 준비해봤는데요. 팀이 대회에서 한 가지 상만 받을 수 있다면 팀 에이스의 대회 MVP vs 대회 최고의 감독상, 어떤 걸 더 받고 싶으신가요?
선수의 MVP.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팀이 일단은 클라면 뭐 지도자의 뭐 역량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운 날씨든 추운 날씨든 뛰는 건 선수들이 뛰는 거기 때문에 아마 최고의 상이 주어진다면 한 명한테만 주어진다면 그거는 선수에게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양주CITY FC는 학년별로 대회에 출전을 하잖아요.
네.
그렇다면은 전국 대회에서 전 학년이 3위에 입상하기 vs 특정 학년이 우승하기. <clears throat> 다만 다른 학년은 입상을 못해요.
저는 전체 학년 3위.
아, 전체 학년이 3위 하기 선택하셨는데 왜 그런가요?
네. 팀에서 제일 큰 입상을 할 수 있고 결승전 올라가서 뭐 선수들이 높은 무대에서 뛴다고 하면 뭐 그만큼 좋은 경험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선수들이 3위라는 토너먼트 무대까지 가서 한 학년의 선수보다는 전체 선수들이 좋은 경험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선택한 것 같습니다.
만약 한 대회에만 최종 라운드에 진출을 할 수 있다면 양주시티에 있는 리그의 1위전 vs 양주시티 토너먼트 대회 결승전 어떤 걸 더 나가고 싶으신가요?
리그 1위?
리그 1위요?
네.
왜 리그 1위를 선택하셨나요?
그래도 조금 리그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게임 많이 뛰어볼 수 있기 때문에 또 혹시나 선수들이 실수를 해서 뭐 경기 결과가 잘못되더라도 또 다음 경기가 또 있기 때문에 저는 리그전에서 선수들이 1위 하는 게 더 우리 선수들의 좋은 기회가 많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간단하게 게임을 해봤는데 좀 어떠신가요? 긴장 좀 풀리셨나요?
아니요, 전혀요.
<laughs> 인터뷰가 처음이라고 하셔가지고 먼저 양주CITY FC 이 팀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다른 클럽팀과 다르게 취미반을 운영하고 있지 않고 선수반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는 축구 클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취미반과 선수반을 골고루 가져가기보다는 선수반에 올인하고 팀 포커스 자체가 선수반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 7살부터 제일 높은 6학년까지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선수단은 지금 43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선수반만 하시면은 여학생들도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다 꿈이 좀 축구 선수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인가요, 되게?
아닐 줄 알았는데 확고하더라고요.
네.
예, 특히 고학년이 되면 될수록 더욱더 오히려 저희는 조금 여자 선수들이니까 꾸미는 거에 대해도 관심이 많고 사춘기도 있고 해서 다른 쪽으로도 생각을 해볼 줄 알았더니 축구에 대한 꿈도 확실하고 네, 그렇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뵀던 감독님 중에 우리 양주CITY FC 감독님이 가장 젊으세요.
네.
그만큼 좀 지도자의 길로도 일찍 들어서신 것 같은데 지도자를 꿈꾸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게 축구랑 체육이다 보니까 뭐를 해야 될지 결정을 하다가 이제 아는 선배의 권유로 이제 취미반부터 코치를 시작하게 돼서 그걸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제가 찾아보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강사 이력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감독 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강사 경험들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조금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엘리트 팀 지도자다 보니까 이제 강사를 했을 때 맡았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보통 엘리트 선수보다는 이제 취미를 위주로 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사실 엘리트라면서 취미반 선수들에 대한 경험은 느끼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지도자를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 선수 경력도 짧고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시작했던 것들이었는데 이제 그게 지금은 저한테 좀 선수를 대하거나 학부모님들 대하거나 뭐 또 그 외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만의 접근 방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저 같은 경우는 경기장에 저희가 결과물이 좋던 나쁘던 경기장 밖에 나오면 아예 아이들한테는 축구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네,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5대 0으로 지더라도 저는 밖에 나오면 애들이랑 같이 놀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한테는 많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 중에 제일 큰 도움이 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아예 안 하시나요? 아,
잡고 가야 될 부분은 정말 강하게 잡고 가고 내려놓아야 될 부분은 솔직히 내려놓기 쉽지 않은데 그런 경험들 때문에 제가 내려놓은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감독님뿐만 아니라 코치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코치님들에 대한 소개도 한번 해주시죠.
저희는 코치 선생님은 한 분이 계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의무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두 분이 계시는데 이제 정말 선수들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시는 선생님들이세요. 특히 저희 수석 코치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 5일 운동을 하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토요일 날 본인이 시간을 내셔서 뭐 금액적으로 교육비를 더 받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이제 저학년 담당이기 때문에 3, 4학년은 의무적으로 나와서 훈련을 하게 하고 1, 2학년들은 선택제로 하게 해서 토요일 날 2시간씩 훈련을 더 시켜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실제로 그렇다 보니까 저희 3학년들이랑 4학년들이 대회 가서 상당히 입상을 한 경우도 많고 코치님이 하신 만큼 애들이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대단하신 선생님 같고요.
네.
아이들 정말 좋아하셔서 저희 저학년들은 분위기가 아무래도 화기애애하죠.
네.
네.
<laughs> 그렇다면 양구시티 FC가 전국대회도 많이 나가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근데 나갈 때마다 거의 입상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좋은 성적이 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를 제외한 나머지 코치 선생님들과 의무 선생님들의 조금 많은 노력이 있지 않았나 싶고 저희 팀이 학부모님 임원들이 없어요. 다른 팀과 다르게. 그러다 보니까 또 부모님들이 누구 하나 나서서 하시는 부모님들이 없으시기 때문에 스스로 자발적으로 다 같이 도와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편하게 축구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팀들은 좀 긴장해서 나오겠지만 저희 아이들도 긴장은 하겠지만 조금 저희 아이들은 다른 팀에 비해서 좀 가볍게 즐기면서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결과물로 좀 좋은 결과들이 운 좋게 나왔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조금 특별한 감독님만의 지도 철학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팀 위주의 훈련보다는 선수 개개인이 초등학교 때는 가져가야 될 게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중에 아까도 말씀드린 기본기가 있었고 뭐 예를 들어서 기본기 중에서 드리블링이면 드리블은 정말 현대축구에서 중요하다고 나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많이 좀 시키는 편이고 저희는 팀 훈련보다는 개인 위주의 프로그램 구성되어 있는 훈련이 정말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느 순간부터 경기장 들어가면 선수들한테 자신 있게 드리블을 요구할 때도 있고 골대 앞에서는 뭐 양보하기보다는 과감하게 슈팅을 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저만의 좀 지도 철학이고 또 그걸 떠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선수들은 학생 선수들이기 때문에 선수이기 전에 학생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공부도 중요하고 학교 생활도 중요하기 때문에 인성 부분도 저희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또 인상적이었던 게 제가 다른 사업이랑 적극적으로 그리고 또 많이 MOU 업무 협약도 체결하시더라고요. 어떤 이유로 그 MOU를 체결하게 되신 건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희의 힘으로만은 저희 양주CITY FC 축구클럽이 커가는 게 한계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유니폼 업체나 뭐 에이전시 회사나 뭐 여러 가지 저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는 최대한으로 MOU 업무 협약 관계를 맺으면서 그다음에 선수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이 선수들이 운동하는 데 있어서 성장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팀이 되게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하다 보니까 네, 그런 업무 협약을 저희가 어느 순간부터 많이 맺기 시작한 것 같고요. 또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 선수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네.
감독님으로서 또 가지고 계시는 최종적인 목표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 이제 지도자들이라면 아무래도 높은 팀에 가서 뭐 프로팀, 실업팀, 뭐 대표팀 이런 코치나 감독 경험을 하고 싶다고 많이들 목표를 잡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도 제가 양주시티에 있기 전에 코치 생활 할 때는 저도 그렇게 지켜봐왔고 있었기 때문에 네, 하지만 제가 이제 직접 차려서 이 양주시티 FC라는 초등부 팀을 운영을 해보다 보니까 뭐 다른 데 높은 데 가고 싶다는 것보다는 지금 12세 선수들이 잘 성장해서 자리 잡는다고 하면 중등부 팀도 만들고 싶고요. 그 다음에 고등부 팀까지는 한번 뭐 가능하다면 한번 해보는 게 제 목표라면 목표인 것 같습니다.
장차 또 프로 선수가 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다른 친구들은 학업적인 부분을 끝나고 놀고 쉬는 시간에 이 친구들은 자신들의 꿈을 위해서 또 시간을 내서 운동이라는 걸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땀 흘리고 노력하고 눈물 흘린 만큼 좋은 결과물을 갖고 갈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을 거라 믿고 운동했으면 좋겠고 꼭 부상당하지 않고 중간에 본인들이 혹시 힘들어서 다른 길을 선택하더라도 이제 운동하면서 단단해졌고 운동하면서 배워왔던 것들을 토대로 다른 데에 가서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양주CITY FC 출신들은 뭘 해도 되는 거라는 거를 믿고 열심히 성장해주는 그런 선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인터뷰 좀 어떠셨나요? <laughs> 처음 해보셨는데 말 되게 잘하시는데요.
아, 네. 처음 해가지고 아니요, 말도 더듬어가고 사실 질문 지금까지 뭐 했는지 기억나는 게
<laughs> 기억 안 나시는. 감독님이 팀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많은 거를 몸소 느꼈고요. 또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성장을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 SGS 매니저가 간다에서도 양주시티 FC의 미래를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양주시티 FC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알림 설정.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감동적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같이 인사해 주시죠. 안녕.
아, 네.
<laughs> 땀을 엄청 흘리세요.
긴장해가지고 아.